안녕하세요. 밀양 복주머니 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자, 저는 오늘 주인분의 갑작스런 사정으로 매매가를 또 대폭 인하하여 나온 주말 별장용 전원주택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2022년 가족들의 주말 휴식 겸 나들이 쉼터로 큰맘 먹고 직접 건축한 집이었으나 경기 불황과 경제적인 여건으로 5천만원 이상 이렇게 손해보고 파는 급매물 주택입니다. 자, 매물 소재지는 밀양시 삼랑진읍 안태리고요. 면적은 대지가 120평에 도로 지분이 12평입니다. 자, 그리고 건물 연면적은 총 45평대, 1층이 36평, 2층이 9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경량철골식 구조이고 사용 승인일은 2022년 6월입니다. 자, 여기가 주택 입구 부분인데요. 자, 입구에 이렇게 조그만 화단 겸 텃밭이 조성되어 있고요. 자, 석축은 이렇게 정말 이렇게 안전하게 잘 마감이 된 주택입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정원인데요. 정원이 약간 이렇게 협소하다는 느낌은 있지만 이렇게 전면이 탁 트여 있고 온종일 이렇게 햇살이 가득하기 때문에 나들이 쉼터용 주택으로서는 손색이 없는 매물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마당에는 이렇게 수도가 시설이 되어 있고요. 자, 가장자리에 따라서는 이렇게 철제 펜스와 야간 조명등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자, 아래쪽은 이렇게 주로 원주민들이 이렇게 모여 사는 마을이고요. 자, 본 매물 주변으로는 이렇게 외지인들의 전원주택 마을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새 둥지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여기가 주택 뒷 공간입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 보일러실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조그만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는 이렇게 공간까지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풀이 나 있기 때문에 풀만 제거하면 여기에 먹거리용 고추라든지 이렇게 부추 등 이렇게 심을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물을 줄 수 있는 수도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자, 정말 이렇게 석축은 안전하게 이렇게 마감 처리가 잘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보시죠. 자, 여기가 이렇게 주택으로 들어오는 입구 부분입니다. 자, 주차 공간은 이렇게 앞쪽까지 당겨되면 이렇게 두 대 정도 이렇게 주차가 가능할 듯 보이고요. 자, 마당에도 이렇게 보시면 디딤돌까지 깔끔하게 놓여져 있어 비가 와도 이렇게 통행이 원활할 것 같습니다. 자, 보시죠. 정말 이렇게 전면이 탁 트여서 온종일 햇살이 가득하고요. 낙동강 이렇게 조망까지 이렇게 눈으로 담을 수 있는 지역입니다. 주택은 이렇게 2층으로 되어 있고요. 정말 깔끔하죠. 자, 2022년 6월이니까 이제 2년 조금 이렇게 남짓한 건물입니다. 정말 이렇게 주인분께서 이렇게 가족들의 휴식용 공간으로 이렇게 야심차게 이렇게 건축한 집이었으나 아쉽게도 장기적인 경기 불안과 경제적인 이렇게 여건 때문에 많은 손해를 이렇게 감수하면서까지 이렇게 파는 급매물 주택입니다. 자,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테이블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바비큐 파티까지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앞쪽과 옆으로 다 이렇게 외부인들의 전원주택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저기 저 보시면 차가 올라가는 부분이 바로 안태호로 올라가는 길인데요. 봄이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벚꽃 나들이를 즐기는 지역입니다. 자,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현관 입구 부분인데요. 자, 이렇게 왼쪽에는 높다란 신발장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저게 이렇게 타일로 벽면을 마감 처리해 놓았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면 화사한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정말 이렇게 쓰임새 있는 공간입니다. 자, 넓은 거실과 거실도 보시면 이렇게 이원화되어 있는데요. 안쪽 거실은 이렇게 사무 공간 겸 담소를 나눌 수 있는 테이블 놓여져 있고, 앞쪽은 이렇게 TV를 시청할 수 있는 소파가 놓여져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안쪽 이렇게 부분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자, 아이들과 앉아 그림도 그리고 이렇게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기면서 담소를 나누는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는 거실입니다.
자, 크리스마스 트리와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동쪽과 남향으로 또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정말 자, 화사한 기운이 자, 가득한 자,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이 바로 여기가 이렇게 자, 소파가 놓여져 있는 자, 부분인데요. 이렇게 장식장과 에어컨, 이렇게 TV가 설치되어 있고, 자, 여기에도 이렇게 남쪽으로 또 통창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자, 층고가 높고 이렇게 창문이 자, 많았기 때문에 온종일 이렇게 햇살이 가득하고 자, 밝은 기운이 가득한 이렇게 자, 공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자, 작은 자, 방인데요. 역시 이렇게 동쪽으로 창이 나 있고 벽걸이용 에어컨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자, 방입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가 이렇게 거실과 분리된 공간이지만 자, 주방에서도 이렇게 자, 거실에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 구조를 이렇게 조성해 놨습니다. 자, 주방은 이렇게 크게 이렇게 넓지는 않지만 이렇게 아주 실용성 있게끔 자, 공간 배치가 되어 있고요. 자, 아일랜드 탁자까지 그리고 자, 앉을 수 있는 의자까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자, 주방인데요. 자, 수전과 자, 깔끔하죠. 이렇게 자, 테이블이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계단 아래쪽에 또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마련해 놓았습니다. 자, 인덕션이 있고, 자, 그리고 바로 거실과 자, 주방을 연결하는 이렇게 공간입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화장실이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배치가 되는데요. 자, 남녀 이렇게 구분하여 사용할 수 있는 자, 이렇게 욕실입니다. 자, 샤워기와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와 변기까지. 그리고 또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세탁실 겸 다용도 공간이 자, 마련되어 있고요.
자, 바로 옆에는 또 이렇게 또 하나의 욕실이 이렇게 구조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말 사용하기 편리한 구조로 이렇게 공간을 마련해 놨고요. 자, 앞쪽에 보시면 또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1층 보시면 안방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쪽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아이들을 위해 마련한 2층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2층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자, 끝자락 부분에서는 약간 이렇게 또 하나의 계단이 있기 때문에 약간 협소하다는 단점은 있습니다만 정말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2층 공간인데요. 자, 2층에는 이렇게 별다른 시설물 없이 반려견과 아이들이 이렇게 마음껏 뛰놀 수 있게끔 이렇게 놀이 공간으로 이렇게 조성한 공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과 이렇게 연결되게 구조로 되어 있고요. 1층 천장에 이렇게 실링팬까지. 자, 그리고 보시면 앞쪽으로 또 이렇게 넓은 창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아이들이 밝은 공간에서 마음껏 이렇게 뛰놀 수 있게끔 많은 이렇게 신경을 쓰면서 조성한 공간입니다. 자, 정말 화사하죠. 이렇게 마을의 전경을 이렇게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조금만 이렇게 공간이 보이는데요. 자, 여기는 이렇게 방으로 이렇게 만들다가만 구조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들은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상으로 현장에서의 소개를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이어지는 매물 정보를 참고하시거나 현장 안내 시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복주머니 부동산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